그부들! 잘 됐다. 이제 씻어야지. 양치. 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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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치치 치치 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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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커 부커 부구부구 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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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두두두두두두두 퇴! 옷을 갈아입어야지. 뿅. 뚜리랑 놀러 가야지. 어디 짠장표?
얘들아, 왔어?
빨리 놀자, 빨리 깨워. 무궁화 피었습니다 하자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에이, 내가 술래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야, 너 움직인 것 같은데. 아니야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 뛰어. 도망쳐. 빨리 빨리 빨리. 내가 잡혔네. 휴, 잘 놀았다. 이제 씻고 자야지. 오, 따뜻해. 자야지. 내 인형 잘 자. 빠쭈찌! 빠쭈자 쭈찌!